성경에 나온 분들을 이렇게 연구해 보면 굉장히 큰 희망이 생겨요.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 정말 시작은 미약하지만 갈수록 존귀해지고 그의 삶이 창대함으로 끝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손에 붙잡히기만 하면 시작이 미약한 사람은 끝날이 창대하고, 하나님 손에 붙잡히면 지금 보잘것없지만 갈수록 존귀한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 성경을 읽다 보면 와, 나 같은 것도, 와, 우리 가정 같은 가정도, 우리 교회도 하나님께 붙잡히면 마지막이 창대해지리라, 이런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오늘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라는 이름 뜻은 여호와는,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그런 뜻이거든요. 여호수아가 누굽니까? 애굽에서 노예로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리고 출애굽 때는 이 모세의 시종이었어요. 근데 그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손에 붙잡히니까 애굽의 노예였던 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됐고, 모세의 종이었던 그가 가나안 정복의 정복자가 되었다, 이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호수아를 그냥 보면 야, 힘이 납니다. 하나님께 붙잡히면 저와 여러분도 제이의 여호수아가 될 수 있습니다. 응?
아멘.
우리 가정도 그렇고 우리 교회도 그렇고 그래요. 여호수아가 참 뭐 보잘것없이 시작했고 미약한 사람이지만 이렇게 리더로 가나안 정복자가 되어서 새 시대를 열었는데 그 이유가 뭘까? 그 이유가 뭘까? 우리가 그 이유를 좀 잘 알아서 우리도 그렇게 한다면 여기는 저와 여러분도 제이의 여호수아가 될 것입니다.
아멘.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그는 믿음을 키웠기 때문입니다. 같이 합시다. 믿음을 키우자.
믿음을 키우자.
인생은 믿음의 싸움입니다. 믿음을 가진 만큼 도전하고 도전한 만큼 새 역사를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도 내 믿음의 그릇만큼만 하나님의 복을 담을 수가 있어요. 여호수아는 처음부터 그리 대단한 믿음의 소유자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특별한 이야기가 없어요. 도리어 두려워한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여호수아는 믿음을 가지고 도전해서 가나안 정복하고 가나안 정착의 새 역사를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게 뭘까?
제가 여호수아를 연구해 보니까 이런 결론 내릴 수 있어요. 여호수아는 위기 때마다 도리어 자기의 믿음을 키웠다. 자, 위기 때마다 자기의 믿음을 키웠다. 시작.
위기 때마다 자기의 믿음을 키웠다.
뭐 할 때마다? 위기 때마다 도리어 믿음을 키웠다는 거예요. 그 방법이 뭐냐? 그 위기가 오면 꼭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았어요. 위기가 올 때 약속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붙잡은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위기가 왔을 때 여건 환경 주변을 바라보면 우리는 실망해요. 에? 근데 이 위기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뚜벅뚜벅 걸어가다 보면 위기를 이기거든요. 이 위기 때 약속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붙잡고 뚜벅뚜벅 걸어가다 보면 기적도 체험하고 은혜도 받게 되거든요. 그럼 믿음이 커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아멘.
그 대표적인 사건, 열두 정탐꾼 이야기입니다. 그 가나안 땅에 이제 다 와서 각 지파에서 한 명씩 뽑혀가지고 가나안 정탐을 갔다 오지 않습니까? 갔다 와서 다 어메이징, 놀랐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우리는 군대 조직도 없는 데 같으니 저들의 군대는 너무 강하고 우리는 이 광야에서 그리 뭐 많은 것을 먹지 못하여 장대하지 못하지만 그들은 너무 장대하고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 같습니다. 아, 갔다 와서 그런 보고를 하니까 이스라엘 온 회중이 통곡을 합니다. 모세에게 돌을 들어 던질라 그럽니다. 이때 모세와 아론이 더 이상은 안 되니까 그들 회중 앞에 죽이려면 죽여라 그리고 엎드려 있습니다. 이때 이때 갈렙과 함께 분연히 일어나서 옷을 찢으면서 옷을 찢으면서 외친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가 여호수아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구 절로 가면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여기 아멘 좀 해요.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시라고 한 분도 하나님이시고, 들어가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라고.
아멘. 아멘. 아멘.
언제는 우리 힘으로 여기까지 왔냐고, 가나안 땅을 무슨 수로 우리가 가서 이기냐고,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고. 그러니 다만 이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인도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라. 그 땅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이렇게 말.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 두려워하지 맙시다. 그렇게 외치면서 여호수아가 나서서 그렇게 약속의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선포하면서 회중들을 잠잠케 하고 모세와 아론을 일으킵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가 비로소 리더 포지션에 서기 시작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잡았고 약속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붙잡으면서 그는 선포하며 믿음을 키웠고 결국은 이 위기 중에 그는 믿음을 키워 나가게 된 것입니다. 자, 오늘 읽은 여호수아 일 장에도 보면 지금 이스라엘과 여호수아에게 큰 위기가 닥쳤습니다. 자, 일 절로 한번 가볼까요? 일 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뭐한 후에? 죽은 후에. 자, 이 절로 가볼까요? 이 절 더 큰일 났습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이게 뭐냐면 사십 년 동안 광야를 이끌어온 모세가 죽어요. 그 탁월한 리더. 근데 그 다음 얘기가 뭐냐면 여호수아, 네가 모세 뒤를 이어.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여호수아 입장에서 그게 가능합니까? 이스라엘에게도 위기고 여호수아에게도 엄청난 위기란 말이에요. 여호수아는 지금까지 모세의 시중을 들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가나안 정복 전쟁을 이끌라는 명령을 받는 거예요. 하지만 그때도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일어섭니다. 약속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붙잡고 일어섭니다. 오늘 오 절에서 구 절, 여러분 여호수아가 자기 삶을 다 마치고 한 고백들이 기록된 거 아닙니까? 오 절에서 구 절에 가면 이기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나는 믿었습니다. 그 땅을 반드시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형통케 하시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나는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정복 전쟁을 향해 나갔습니다. 이렇게 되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위기가 올 때마다 약속의 말씀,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붙잡고 그는 자기 인생을 실험했고 한 발짝씩 움직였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며 믿음을 키웠고 커진 믿음만큼 하나님께 쓰임 받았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시작은 미약해도 끝이 창대한 사람이 되기 원하십니까? 그때 이 환경 여건 바라보고 주눅들지 말고 도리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을 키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살다 보면 내가 어찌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앞도 막히고 뒤도 막히고 옆도 막혀서 도저히 내가 어찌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는 하나님이 개입하실 때입니다.
그때는 뭐 하실 때라고요? 하나님이 계십니다. 어린아이가 자기 혼자 할 수 없을 때 웁니다. 그럼 그때가 부모가 개입할 때. 위기라고 주눅들지 마세요. 내 삶의 여건이 어렵고 힘들다고 주눅들지 마시라고요. 그때가 하나님이 개입하실 때인 줄로 믿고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세요. 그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붙잡으세요.
아멘. 아멘.
그리고 여러분의 발을 한 걸음 두 걸음 뛰다 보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느끼게 되고 믿음이 커지고 믿음이 커진 만큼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나중에 창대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존귀하게 될 것입니다. 음. 마태복음 구 장 이십구 절, 우리 예수님의 말씀 우리 잘 알지요? 예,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자 눈을 만지시면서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그랬거든.
아멘.
우리 인생이 다시 말씀드려요, 믿음만큼만 사는 거예요. 믿음만. 위기의 때, 고난의 때, 내가 가장 형편없어 보일 때, 우리 가정이 가장 힘들어 보일 때, 그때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아멘.
그리고 뚜벅뚜벅 걷다가 믿음 키우시길 바랍니다.
아멘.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것이.
아멘.
음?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이렇게 시작은 미약했지만 나중엔 장대하고, 처음은 보잘것없지만 종이었지만 나중에 정복자가 된 이유가 뭐냐? 꿈을 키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같이 합시다. 꿈을 키우자. 음.
꿈을 키우자.
뭐를 키워요? 꿈이에요. 꿈. 음. 세상은 하나님 안에서 꿈꾸는 자들을 감당하지 못해요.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향해서 내일, 모레, 미래, 장래 전 세계를 향해 꿈꾸는 자들 감당하지 못해. 그들은 꿈을 꾸면서요, 한 발짝 한 발짝 가면서 결국 그들에 의하여 세상이 바뀌거든요. 어. 여호수아 역시 가나안 정복이라는 놀라운 꿈에 붙잡혀 있었던 사람이에요. 모세의 시중을 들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모세에게 들려요. 나는 아브라함의 이삭, 야곱에게 약속한 저 땅을 너에게 주리라. 계속 들려요. 그리고 이 모세를 통해서 여호수아는 계속 그 하나님의 계획을 듣는 거지요.
듣다가 그 하나님의 계획이 결국 지금 모세가 죽은 후에 나의 꿈으로, 여호수아 나의 꿈으로 바뀌는 거예요. 같이 합시다. 하나님의 계획을 나의 꿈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나의 꿈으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렇게 된 거예요. 음? 하나님의 계획을 가슴에 품고 나의 꿈으로 키워나간 것입니다. 오늘 이 절에서 사 절 볼까요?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모든 백성을 데리고 요단강을 건너가라. 그 땅을 네게 줄 것이다. 삼 절 모세에게 약속했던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게, 내가 너희에게 이미 주었으니 현재 완료해. 가서 차지하면 된다는 거예요. 사 절. 야, 이 사 절 말씀을 보면 지금 있는 광야뿐만 아니라 레바논부터 큰 강 유브라데강, 유브라테스, 티그리스 유브라테스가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아, 발병된 곳 아닙니까? 그게 지금 이란 이라크 지역이에요. 거기에서부터 해쪽 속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이게 지중해거든요. 오마멍청한 땅 아닙니까? 이런 땅을 너와 내 백성들에게 주리니 너의 영토가 되리라. 이게 약속이에요. 음? 지금 여호수아에게 가슴 벅찬 꿈이 선포되고 있는 거예요. 내 조상들에게 약속한 땅, 그리고 저 유브라테스 강에서 지중해까지 이 땅이 제사장 백성, 네가 이끌고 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줄 땅이다. 이런 것입니다. 아마 그 음성을 듣고 막 가슴이 쿵쾅쿵쾅 쿵쾅쿵쾅, 어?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심장이 뛰었을 것입니다. 그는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꿈을 자꾸 키워나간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을 나의 꿈으로, 그리고 그 꿈을 키우고 키우고 키워서 결국 그 꿈을 꾸니 그 꿈이 자기를 만들어 여호수아를 이렇게 나중에 창대한 사람, 나중에 갈수록 존귀한 사람, 종이 정복자가 되는. 그래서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 하나님께 쓰임받아 나중에 창대하게 된 사람들의 공통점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붙잡아요. 어? 그리고 전혀 불가능한 상황인데도 그 꿈이 나를 통해 실현될 걸 믿어요. 이제 믿으니까요, 써붙이고 외치고 기도하면서 선포해요. 그리고는 그 꿈이 이루어질 거 믿고 한 발짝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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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요. 걸어가다 안 되면 뛰어요. 같이 합시다. 잡고, 믿고, 선포하고, 뛰고, 시작.
잡고, 믿고, 선포하고, 뛰고.
잡고, 믿고, 선포하고, 뛰고.
잡고, 믿고, 선포하고, 뛰고.
이 네 가지 원리를 기억해 보세요.
잡으세요. 꿈을 잡으세요. 그리고 믿으세요. 그렇게 될 거 믿으세요. 어? 그리고 선포하세요. 그리고요, 뚜벅뚜벅 걸어가, 걸어가서 안 되면 뛰세요. 여러분, 여호수아의 삶을 소개할 때 빠지지 않는 아주 전형적인 구절이 하나 있거든요. 아침 일찍 일어나, 이 말이에요. 이게 여호수아의 삶의 중요한 메시지. 그는 꿈을 붙잡고 새벽을 깨운 사람이에요. 새벽에 일어나 기도하면서 그 꿈을 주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자기 꿈을 하나하나 자기 세포에 새겨가면서 하나님, 이 꿈을 감당할 능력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돕는 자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렇게 한 거죠. 음? 아니, 제가 이 얘기했더니 어느 분이, 목사님, 여호수아는 아침잠이 없나 봐요. 어이구, 저 삼십육 년 목회하는데도요 새벽기도 쉽지 않아요. 이 지금 전투를 하면서 리더가 끌고 가는데 얼마나 피곤해요. 그래도 시편 사십육 편 오 절 말씀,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시는데 새벽에 하나님이 뭐 하시리라? 도우시리라. 언제? 새벽에. 새벽. 이거 믿는 거예요. 나는 부족하지만 새벽을 깨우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 하나님과 잇대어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복이 흘러오는 거고, 그걸 가지고 남들이 잠잘 때 전략을 세우고 목표를 세우고 조직을 하고, 할렐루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꿈을 성취하기 위해서 뛰는 모습이에요. 음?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형벌은 의욕을 꺾는 거예요. 당신 같은 사람이 뭐래. 여기 엄마들 아빠들 집에서 절대 선 안 된 말, 그러면 그렇지 네가 뭐 하나 하는 거 있냐? 자식들한테 그러면 안 됩니다. 너는 나중에 밥이나 벌어먹었나 모르겠다. 이거 안 됩니다. 의욕을 꺾고 꿈을 꺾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상급과 우리가 나눠줄 수 있는 복은 꿈을 자극해주고 꿈을 선포해주고 꿈을 외쳐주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의 꿈이 뭘지 그것을 얼른 여러분 찾아서 그걸 계속 자극해주고 선포해. 하나님이 너는 이렇게 쓰실 거야. 너는 하나님께 이렇게 쓰임받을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야. 계속 꿈을 선포해주고 자극해주면 그 꿈이 그 아이의 꿈이 되고 그 꿈을 붙잡고 갈 때 이 시대의 여호수아가 됩니다.
아멘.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에 창대합니다. 종이 정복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 교회에서도 자꾸 모여서 꿈을 꿉시다. 에, 자꾸 꿈, 목장에서도 꿈 자극해줘요. 집사님 힘내. 내가 기도해보니까 집사님 가정 금년에 복 받는다. 에? 힘내. 집사님 가정 애들이 잘 돼. 힘내. 꿈을 자극하고 자꾸 격려해주고. 여러분, 그게 교회고 그게 목장인 줄로 믿습니다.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여호수아 종이 정복자가 된 이유는 거룩한 성품을 키웠기 때문에 그래요. 같이 합시다. 거룩한 성품을 키우자.
거룩한 성품을 키우자.
능력은 있는데 거룩한 성품이 없는 사람은 반짝하고 말아요. 그러나 하나님 닮은, 우리 주님 닮은 거룩한 성품이 있으면요, 하나님 보시기에도 아름답고 사람들 보기에도 예수 향기가 있고, 어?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해요. 그러니까 완성미가 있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믿음을 키웠습니까? 그리고 꿈을 키웠습니까? 꿈을 향해 달려갑니까? 근데 마지막 꼭 필요한 게 거룩한 성품을 키우는 것입니다. 이 여호수아를 가만히 보면 여호수아가 어디 성질 부린 얘기가 나오질 않아요. 모세는 이게 성질도 부리고 막 했거든요. 어? 근데 여호수아는 성질 부린 얘기가 별로, 굉장히 성품이 거룩하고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호수아의 성품을 좀 연구하고 찾아보니까 세 가지로 정리가 됩니다. 하나는 뭐냐? 여호수아는 섬길 줄 아는 자예요. 같이 합시다. 섬김. 음.
섬김.
여호수아는 모세의 시종으로 시작했다 그랬잖아요. 모세의 실제적인 조력자예요. 사실 보조자로 산다는 거 힘든 일이지만 차선에서 보호자는 사명 잘 감당하면 자기가 리더가 되어 있을 때도 탁월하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여호수아는 그걸 잘한 사람, 섬김의 리더십이에요. 제가 여호수아를 생각하다가 떠오르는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이었어요. 자, 읽읍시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당신이 인자라 그래. 내가 온 게 뭔 줄 아냐? 내가 하나님이라고 섬김받으러 온 게 아니야. 섬기려고 얼마만큼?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너 하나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까지 다 주는 생명건 섬김을 해서 왔다. 또 하나, 여호수아의 훌륭한 거룩한 성품은 함께 할 줄 아는 성품이에요. 함께함이에요. 같이 합시다. 함께함.
함께함.
정탐하러 갈 때도, 또 나중에 헤브론을 정복할 때도 갈렙과 함께, 다른 사람과 함께.
여호수아서를 쭉 봐도 여호수아 혼자 고집부리잖아요. 함께 할 줄 알아. 또 하나, 이 여호수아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성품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만 높이는 겸손함이 있어요. 여호수아가 얼마나 오랫동안 전쟁을 이끌어갔습니까? 그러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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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는 사람이고. 근데 그렇지 않아요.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이 절 가볼까요? 여호수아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알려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죠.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요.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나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같이 합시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게 여호수아의 고백이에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저도 제 사역 내려놓을 때 꼭 하고 싶은 얘기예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이게 겸손이죠. 십오 절, 이십사 장 십오 절로 가면 여호수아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습니다. 이게 모든 겸손은 얌전 아니에요. 겸손의 시작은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거기서 겸손이 시작이 돼요.
아멘.
아멘. 에, 그렇게 돼요.
아멘.
음. 정말 여러분, 시작은 미약하지만 끝이 창대한 사람이 되기 원하거든 우리 주님 닮은 성품을 키워냅시다.
아멘.
성품 안 키우고 자꾸 잔꾀만 키우면 그 꾀에 넘어가서 망하는 거예요. 근데 성품을 키우면 매력적인 사람이 돼요. 성품을 키우면 하나님 눈에 띄어요. 우리 주님 닮아가는 성품, 우리 주님 닮은 성품을 키워갑시다. 예.
아멘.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 성품을 바꾸는 거예요. 이거 단기간에 잘 안 돼요. 꾸준히 노력해야 돼요. 또 함께 노력해야 돼요. 혼자는 어려운 게 성품을 성숙시켜가는 거예요. 성품을 평온할 때는 잘 안 바뀌어요. 성품을 키우기 가장 좋은 토양은 고난의 때, 위기의 때입니다. 지금 우리 고난과 위기의 때를 보내고 있잖아요. 이럴 때 주님 닮는 성품 키워갑시다. 아. 사랑하는 여러분, 욥기 팔 장 칠 절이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의 말씀이 말씀입니다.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여러분, 종이 정복자가 될 수 있습니다. 노예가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어느 상황이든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손을 꼭 붙잡고 나의 믿음을 키우고 나의 꿈을 키우고 나의 거룩한 성품을 키워간다면 종이 정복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아멘.
지금의 모습 때문에 절망하지 마십시오. 내일을 보고 하나님을 보고 미래를 보고 여러분의 믿음, 여러분의 꿈, 여러분의 성품을 키워가시기를 부탁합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이 쓰시고 사람들이 써줘요. 그럼 아름다운 인생, 칭찬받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나는 우리 교회도 동일합니다. 우리 빛가온 공동체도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팀 믿음, 우리의 팀의 꿈, 우리의 팀의 성품을 잘 키워가서 아름다운 교회, 칭찬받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